13번째 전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를 전한다는 거죠. 복음의 도리를 이웃에게 전한다. 이게 전도라고 하죠. 전도. 구원의 길을 전한다는 것이죠. 구원의 길, 즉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인데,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게 복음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 할 때 그 믿는 그 내용은 바로 이거라고 했죠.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거. 이게 믿어져야 사람이 구원받는 거고, 이걸 전하는 것을 전도라고 하고, 이걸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그러니까 우리 나한테 구원의 믿음이 있느냐 하실 때는 이걸 확인해 보면 된다고 했죠. <clears throat> 전도. 자, 그래서 이 구원의 길을, 구원의 도리를 어떻게 전하면 되는가? 우리가 전도하면 다들 어렵고 힘들게 생각하죠. 오늘 공부하고 나면 아, 이게 힘든 것도 아니구나, 쉬운 방법도 있구나 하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전도하고 우리가 인도 두 개를 차이를 좀 구분해야 됩니다. 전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거라면, 인도라고 하는 거는 손을 붙잡고 그냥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럼 교회에서 그 사람한테 적절하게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시간에 데리고 와서 앉혀놓으면 됩니다. 그냥 앉혀놓으면 알아서 목사가 다 이렇게 복음을 갖다가 알기 쉽게 또 풀어서 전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만나서 전하기도 하고, 설교를 통하여 또 말씀을 전하기도 하니까. 여러분, 전도하시는 분 전도하시고, 전도가 좀 힘든 분들은 인도하시면 됩니다. 인도. 그러니까 전도하고 인도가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것을 <clears throat> 여러분들 다 각자 잘 개인에 맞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사실 근데 전도는 좀 어렵죠. 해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인도는 너무 쉽잖아요. 뭐 무슨 계기가 있거나 또 상대가 좀 이렇게 상대를 봐가면서 교회로 초청하면 되는 거니까. 전도가 있고 인도가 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인도도 물론 저것도 포함 안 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우리에게 열심히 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전도입니다. 전도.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모든 사람에게 누가 택함 받았는지 택함 안 받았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하여튼 모든 사람한테 열심히 복음을 전해라. 믿든지 안 믿든지, 교회에 오든지 안 오든지, 교회를 데리고 오라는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그것을 우리한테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clears throat> 복음을 전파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전도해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으니까. 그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는 게 내가 조금 잘 자신이 없고 서툴다. 그러면 인도하면 됩니다. 인도. 인도도 한 전도로 치면 전도의 한 반 이상은 되죠. 교회로 데리고 오면 교회에서 알아서 또 하면 되고, 좀 규모가 큰 교회 같으면 새가족부가 있어가지고 오면 영접부터 시작해서 뭐 모든 것까지 복음도 전하고 매주 만나서 또 그 사람들 양육도 하고 다 하거든요.
이것을 교인분들하고 교회하고 서로 딱 나누어서 하면은 아주 지혜로운 방법이고 또 그게 또 쉽게 전도할 수 있는 그런 팀 전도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전도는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 우리 구원받은 우리의 또 마땅히 해야 될 도리이기 때문에도 해야 되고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복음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했죠. 예수님을 믿어라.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 이걸 믿으면 구원받는다. 간단합니다. 간단. 내가 믿고 있는 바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런 전도의 방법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전도 방법 많이 있습니다. 직접 복음을 전하는 것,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전도죠. 또 거리에서 전도지를 갖다가 이렇게 나눠주는 게라든지, 직접 만나서 내가 복음을 내 입술로 복음의 내용을 갖다 전하면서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해서 예수님의 그 구원의 도리를 전하는 방법이 있겠죠. 직접 전도. 그 다음에 이제 간접 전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인도입니다. 인도. 그냥 교회를 데리고 오는 겁니다. 우리 교회를 갖다가 그 사람한테 좋은 인상이 심어질 수 있도록 교회에 대한 자랑을 많이 하고, 우리 교회가 너무 좋다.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 그래 데리고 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예수님에 대한 자랑을 하면 되겠죠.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예수님 믿어보니까 이렇더라. 예수님이 정말 나한테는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는 예수님 만나고 이렇게 바뀌었다. 한번 믿어봐라. 우리 애엄마도 애아빠도. 그래 하면서 같이 한번 교회 한번 가보자. 그래서 교회로 초대해서 모시고 오면 됩니다. 그래 하면 거의 한 70% 80% 전도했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교회 각종 이제 전도 행사 같은 이런 뭐 세미나나 간증 집회나 무슨 뭐 또 그런 행사 같은 걸 열어가지고는 또 그런 행사의 계기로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보통 일반 그 도시에 있는 교회들에서는 이런 전도 행사를 뭐 1년에 여러 번 하죠. 최소한 한 번 정도는 하면서 저런 행사를 계기로 해가지고 새가족 초청의 날 같은 걸 해서 초대합니다. 이런 계기를 만들어서 행사에 초대하든지, 안 그러면 개인적으로 교회에 초대하든지, 초대하는 것, 인도하는 것, 이것이 간접 전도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전도하고 인도를 합해 놓은 걸 갖다 팀 전도라고 합니다. 팀 전도. 물론 팀 전도는 교인들끼리도 할 수 있지만은 교회하고 성도님들끼리 같이 교회 하면 우리 교역자하고 성도님들은 교회로 초대하고 또 교역자들은 교회 저런 전도 행사 같은 걸 갖다 개최를 하고 또 모시고 오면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서로 협력을 해서 이렇게 전도를 하면 이게 효과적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잘 소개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잘 생각해 두셨다가 저 뒤에 보면 전도 명함에 보면은 우리 교회에 대한 특징 같은 것도 다 적어놨으니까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에 비해서 이런 점이 좋다. 또 우리 교회는 이렇다 하면서 자랑하면 됩니다. 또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예수님 만나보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바뀌었다. 예수님 믿고 내가 또 이런 복을 받았다.
또 우리 애들이 어떻게 바뀌었고 남편이 어떻게 바뀌었고 내가 어떻게 바뀌었다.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그런 간증을 전하면 됩니다. 또 그런 것이 특별히 이제 없는 분들은 교회 행사에 초대하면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그냥 한번 같이 가보자 라고 말만 해도 그게 한 반 전도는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어떤 특정한 시점에 그 사람이 교회를 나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그 시점을 하나님께 주시거든요. 그럼 그 시점이 되면 계속 전하다 보면 그때가 되면 같이 교회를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허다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막 전도 폭발 훈련을 받아가지고 또는 뭐 이런저런 막 각종 어려운 훈련을 막 받아가지고 막 숙달되게 연습을 해가지고 하는 그거는 전문적인 전도자들이 하면 됩니다. 그러나 보통 성도님들은 이런 방법을 쓰면 됩니다. 가장 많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팀 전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뭐 이런저런 하실 말씀이 없으면 교회 한번 같이 가보자 라고만 해도 됩니다. 교회로 모시고 오고 교회에서는 본격적으로 그분들을 갖다가 전도하고, 또 초대해도 잘 안 되는 분이 있으면은 또 우리한테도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 마을에 누가 한번 믿어보려고 한다. 그럼 또 같이 가서 권면할 수도 있고요. 그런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하면 된다는 것이죠. 열심히 전도하면 인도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전도에서 중요한 원리거든요. 전도를 하는 그 교회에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주세요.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데리고 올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다가 성도들을 보내주십니다. 저 보면 지금 길거리에서 지금 전도하고 있잖아요. 전도지 나눠주기도 하고 막 이렇게 찬양도 하기도 하고. 여러분, 저걸 통해서 직접 전도지를 받고 찬양을 들으면서 교회에 나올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직접적으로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럼 저를 이제 저게 왜, 저게 어떤 그 유익이 있냐면, 저렇게 전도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그 전도하는 교회에다가 그 내가 지금 전도한 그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준비된 다른 사람을 그 교회로 보내주세요. 물론 처음 믿는 사람도 보내주시기도 하고, 다른 이사 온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그 교회를 정할 때 이사 온 사람이 그 전도하는 교회로 나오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일들이 허다하게 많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면 어느 교회에다 성도를 보내주겠어요? 내 자녀가 지금 이사를 지금 했는데 이 이사한 성도를 이 환경을 통해서 이렇게 인도하실 때에 어느 교회에다 보내주겠습니까? 열심히 전도하는 교회에다 보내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전도하는 그 사람은 전도가 안 돼도 그 다른 사람이 오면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보내주세요. 제가 과거에 그 저쪽에 그 진주 옆에 그 진주 세검산 교회라고 그 하대동 다리 건너 있는 거기에 이제 사역한 적이 있었는데, 그 전도를 위해서 그 어느 그 한 가정을 놓고 제가 기도를 많이 하고 둘이서 집사람하고 둘이서 막 열심히 공을 들였습니다. 몇 달을. 그래서 이제 전도 집회하는 날 이제 그분 초대하려고 이제 했는데, 그분이 그 오시기로 해놓고는 그냥 그날 안 와버렸어요. 자기를 믿을 마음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그래 그분이 이제 가게를 했는데 그 가게에 가서 우리가 팔아준 것도 많습니다. <laughs> 그분이 그 가구 가게를 했는데 그 교회에서 뭐 가구 살려 했으면 그거 가서 뭐 다 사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가서 뭐 사기도 하고 막 권면도 하기도 하는데 그 부부를 놓고 우리가 이제 꼭 한번 와봐라. 뭐 계속 교회를 안 다니시더라도 이 행사 때만이라도 좀 와봐라 하고 막 전도를 해가지고 그리 막 열심히 했는데 그분이 안 와버린 거예요. 안 와가지고는 그냥 둘이서 그냥 <laughs> 마음이 낙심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다음 주에도 이라도 이렇게 모시고 오려고 이렇게 이제 하고 있었는데 결국 이제 그분들은 교회를 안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한 2주쯤 지난, 3주쯤 지난 후에 우리 교회에 어떤 한 부부가 등록을 했는데 난 처음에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도하려고 했던 그 사람하고 생긴 모습이 <laughs> 너무 똑같은 거예요. 생긴 모습이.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름이 이제 이름도 틀리고 성이 틀리니까 일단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지만은 어찌 무슨 뭐 어떤 먼 친척이라도 좀 되나 싶어서 확인해 보니까 친척도 아니에요. 완전히 남인데 하여튼 생긴 모습이 그렇게 남자분이 비슷한 거예요. <laughs> 비슷하고 부인은 뭐 얼굴이 약간 틀립니다만 서로. 그래서 너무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결국 자기가 이사를 왔는데 자발적으로 우리 교회로 그때 와서 등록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믿음 생활 잘하고 지금도 그 교회 지금 잘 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걸 보면서 그때 뭔 생각을 했냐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제주도에 그 동원교회에 있을 때도 이렇게 그 교회가 교회의 그 역사는 오래됐는데 서귀포에서 이렇게 전도하는 것이 너무나 이렇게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이제 뭘 시작했냐 하면 교인들하고 길거리에 나가서 이런 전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제주도는 그 생수가 싸거든요. 그 한라산에서 나오는 그 생수가 그 삼다수라고 여기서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는 뭐 한 300원대 살 수 있습니다. 한 통에. 그래가지고는 굉장히 싼데 그 여름에는 그 생수를 그냥 잔뜩 이렇게 사가지고 냉장고에다 이제 얼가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들고 나갑니다. 들고 나가서 막 거리에서 막 전도를 막 하는데 이제 그래 해가지고 이제 전도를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전도에 점점점 이렇게 참여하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그 전도를 하면서부터 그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와가지고 매주 등록을 또 하고 등록을 하고 등록을 하고 그래서 내 교인들한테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길거리에 나가 전도하는 거 이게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결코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니다. 이걸 하면, 전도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내가 전한 그 사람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이 올 수도 있고.
부산 포도원교회 지난번에 김문호 목사님 모셔가지고 저기 집회하실 때도 본인의 간증을 그렇게 하시더군요. 포도원교회가 맨 처음에 이렇게 섰을 때 교회가 너무 작았는데 자기들은 죽으라고 하여튼간에 막 열심을 다해 전도했대요. 전도를 했더니 전도한 사람들은 안 오고 엉뚱한 다른 데서 계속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갖다 보내주시고 보내주시고 해서 지금 이렇게 10,000명 교회까지 됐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게 신소 다평 지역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전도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말로 계속하여 이렇게 교회 갑시다, 뭐 예수님 믿읍시다, 그렇게 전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나와야 될 사람들을 보내주신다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가 아주 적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전도하려고 하면 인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고 하는 거. 길거리 전도라든지 저런 찬양 전도, 이런 또 노방 전도 이런 것들이 결코 저게 무의미한 것이 아니다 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가 지금 많이 비어 있지만은 여기를 가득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열심히 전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전도할 때는 주의점이 있는데 절대로 논쟁하지, 싸우지 마세요. 전도하다가 싸움을 걸어온 사람들은 뭐 교회는 뭐 이렇고 저렇고 뭐 나쁜 점을 이야기하고 목사들이 뭐 이렇고 저렇고 뭐 온갖 다른 이야기들 하면서 그냥 흉을 보고 트집을 잡죠. 그거는 그 사람도 교회라고 하는 곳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싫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하고 맞붙어 가지고 뭐 아이다니 뭐라니 하면서 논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교회도 있지요. 또 그런 목사님들도 또 있습니다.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예, 교회가 뭐 교회라고 해서 다 온전하지 못한 그런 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그 이야기를 더 이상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서로 막 기분이 나빠가지고 막 논쟁하다 보면 전도는 고사하고 영영 그 전도의 길이 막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상대가 딱 시비를 걸어오면은 지혜롭게 그 시비를 휘말리지 말고 논쟁하지 말아라. 이게 전도할 때 가장 중요한 그런. 그래야 다음에 마음이 안 상해야 다음에 또 한 번 더 교회를 가보자고 또 이야기를 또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논쟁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도할 때는 그냥 반복해서 자주 전하면 됩니다. 오늘 한번 이야기하고 또 며칠 있다가 또 이야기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야기하고 한 번 이야기해가지고 완전히 막 상대를 갖다가 이렇게 다 굴복을 시켜가지고는 교회 데리고 올라가지 마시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틈날 때마다 간단간단하게 이번 주에 같이 한번 교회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한번 같이 한번 믿어보자. 너무 좋더라. 그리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때가 딱 됐을 때 그때 그 말을 듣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번 교회를 한번 같이 가보자는 말을 안 하면 교회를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자기 발로 걸어서 나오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말을 해줘야 상대방이 마음이 있을 때 따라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 한두 번 이야기해도 나오는 사람은 거의 없죠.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계속 전할 때, 반복적으로 전할 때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올해 전도 행사에 또 못 나오면 그 내년 전도 행사에, 그거 안 되면 또 그 다음 전도 행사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전하면 됩니다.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과거에 이런 유사한 일이 있었는데 내가 이럴 때 교회를 나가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어봤더니 이렇게 은혜가 되고 내가 마음에 참 모든 이런 점들을 다 해결받고 지금 이렇게 잘, 잘 살고 있다. 자신의 그런 간증을 하면서 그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자주 전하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데 이웃교회에 이미 등록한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도 데리고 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교회 윤리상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일이죠. 등록을 해서 잘 다닌 것 같으면 당연히 안 데리고 올라가지만 우리가 어떤 마음이 있냐면 등록을 했는데 교회를 저쪽 교회 잘 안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교회를 뜸하게 있는 것 같아. 그럼 우리 교회 가보자 하고 데리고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그쪽 교회에다가 이야기해줘서 그거 잘 챙기도록 해야 되지. 근데 그 상대 교회가 막 이단 교회라든지 잘못된 교회 같으면 당연히 그거야 당연히 당연히 빼서 데리고 와야 되지만은 이미 등록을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신자들은 절대로 건전한 교회라면은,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 좀 그 교회가 좀 부족하다 싶어도 그 교회에 있는 교인을 데리고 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이게 우리 지금 현재 한국 교회의 어떤 교회 윤리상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미 그 교회에 등록을 했는데 등록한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보통 교회에 보면 홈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기재를 해놓거든요. 그 주에 누가 등록했는지 새가족 등록해 사진도 찍어가지고 해가지고 사진, 주소, 전화번호 같은 거 다 공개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 무슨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 이제 전문적으로 그걸 하지만은 일반 다른 이웃 교회들에서도 다른 교회에 이미 등록을 막 하면은 그 사람이 있는 주소가 있으니까 찾아가는 게 일부러 그냥 모른 척하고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가지고는 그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그 가정 방문 전도처럼 그렇게 위장해서 들어가가지고는 그래가지고는 그냥 그 이미 등록한 그 교회가 얼마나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 교회다. 그 교회 나면 큰일 난다. 이래가지고 교회인들을 갖다가 이렇게, 응? 이야기를 해서 그 자기 교회 데리고 가는 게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어요. 우리는 뭐 그런 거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은 그렇게 도시까지 안 나가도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그 물론 개인 신상 정보 보호 차원이기도 하지만은 그런 뭐 세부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을 밝히지 않고 또 등록을 하면 등록교 이름 정도는 밝히지만은 주소나 전화번호 같은 경우는 밝히지 않습니다. 아니, 너무 이렇게 어떤 교회 윤리가 많이, 많이 땅에 떨어진 그런 안타까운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 이런 점들을 우리가 그 잘 안 다니면은 그 교회 열심히 잘 나가라, 잘 다녀라 하고 이렇게 독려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쪽 교회 목사님이나 그쪽 교회 교역자들한테 오히려 전화를 해줘가지고 이분이 지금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요즘 교회를 좀 뜸하고 있으니까 한번 돌아봐 주라고 그렇게 알려주는 것이, 그것이 마땅하죠.
이미 등록한 신자를 데려오지 말아라. 그 다음에 전도를 하다 보면 또 전도를 하려고 보면 우리 주변에 보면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신천지라든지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뭐 구원파라든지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을 내가 한번 전도해 봐야 되겠다. 그 마음을 먹는 건 좋습니다. 그리고 기회 된 대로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 이렇게 말하는 건 좋지만은 너무 직접 상대하려고 하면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역으로 우리가 휘말릴 수 있는 우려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이단들은 철저하게 훈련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전문적인 목회자들이 아니면 그 사람들을 갖다가 잘 교화를 시켜가지고 기존교회 데리고 온다는 것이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먹는 것은 참 좋은 일이나 그런 사람을 직접 상대해서 그 사람을 어떻게 설득시켜 보려고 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기도만 해주시고, 그리고 그런 사람이 만약에 어떤 계기가 돼서 기존 교회로 한번 나와보려고 마음 먹은 사람이 있으면은 목회자한테 이야기를 해서 같이 이렇게 함께 하는 것이 그게 좋다는 것이죠. 이단에 속한 사람이 있으면 한두 번 훈계한 후에는 멀리하라. 이게 디도서에 나오는 성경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단하고 이렇게 직접 한번 상대를 해보면 그 사람들의 그 말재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또 성경적인 자기들만 훈련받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문적으로 훈련을 받지 아니하면 감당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전도자가 받는 복이 있죠. 첫째는 우리가 하늘에 가서 받는 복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이 궁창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을 말합니다. 하늘, 저 하늘. 하늘을 한자로 궁창이라고 부르는데 궁창에 있는 저 별들의 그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처럼 그렇게 빛날 것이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갔을 때에 우리가 그렇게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 사이에서 이렇게 환하게 빛이 나면서 이렇게 찬란한 모습으로 늘 영광스러운 모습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에서 받는 그 상이 어떤 것이 있느냐 하는 걸 굳이 뭐 말씀드릴 필요 없이 이런 큰 영적인 그 하늘의 우리의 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전도는 이 땅에서도 직접적으로 복을 받습니다. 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지만은 특별히 하늘의 복도 이 땅에서 받으면 하늘에서 복을 보통 안 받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이 전도는 두 가지를 같이 받습니다. 하늘에서도 복을 받고 땅에서도 복을 받습니다. 땅에 받는 복은 육신의 건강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런 간증을 많이 들어보셨죠? 몸이 아픈 분들이 전도하다가 몸이 이렇게 치유되고 낫고 하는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령 가운데 기쁨이 넘칩니다. 이게 기분이 우울하거나 울적하거나 또 우울증 걸리신 분들, 또 이렇게 무슨 심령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전도를 열심히 하면은 마음이 치유되는 일이 허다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고 있는 일이 형통합니다. 형통하게 잘 되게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이 세 가지 복, 육신의 복, 심령의 복, 그 다음에 형통의 복을 전도하는 사람은 직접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맛볼 수 있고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우리가 범사에 이 전도하는 그런 삶을 열심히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전도와 인도를 병행해서 이렇게 목회자하고 성도님들이 같이 하면 된다고 하는 것. 전도할 때 주의점들 잘 기억하시고 전도자가 받는 이 복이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뭐 전도할 사람도 주변에 없고 또 전도에 또 말 주변도 없고 도저히 못하겠다 싶은 분들은 또 주변 사람들 말 이웃들을 위해서, 이웃 사람들 구원을 위해서 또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대로 하셔서 열심히 전도하시고 전도를 열심히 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고 하는 점 다시 한번 우리가 잘 마음에 기억하면서 이렇게 이 일에 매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